갈 때 버스 타고 가야 될 수도 있는데?
왜?
나 아버지 생신이라서 나 마산 가야 될 수도 있어.
나 그냥 갈게. 아, 씨.
아, 빨리 빨리.
아니, 다들 반갑고.
그래. 야, 우리 얼굴 안 나오게 찍어라.
아, 너 왜 안 올까 안 나와. 메리트 없어.
순대국밥, 돼지국밥도 먹고 밀면도 먹고.
계획, 계획 짜봤자 뭐 계획대로 되는 거 하나도 없어.
부산은 좀 물가가 싸, 서울보다.
성현 듣고 있어?
음.
그대가 오늘은
헤어지자 말아요. 정말로 사랑한단 기다려주세요.
알고 계시죠? 알고 계시죠?
참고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내 사랑 그대여
무수한 바람
빛이 되어 열어줄 거야.
맑은 하모니카 손에 익은 기타 You are melody 어린 왕자 You are melody 찾아 떠날래.
자, 부산에 다 왔습니다. 제가 태어나서 처음 부산에 와보는데.
태아씨, 부산 이행시 한번 해주세요. 부,
부산 아이가!
산.
이미지를
자, 모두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십시오. 제가 이제부터 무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러한 첫인상은 직영점에서 가장 멋있.
땅드라랑장장장 빵빠랑장장장 땅드라랑장장장 들어라. 나왔다.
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세 개예요.
이거 어디로 올라와?
감사합니다. 따라다라다
깔끔하지?
따라다라다라.
그래.
여기 컴퓨터 두 대도 이렇게 있네.
스타 스타일하고.
오, 쉐끼.
자, 영상 찍고 빨리 씻어라 이제 그만하고.
응?
빨리 씻, 빨리 씻어라.
응.
야, 근데 너무 어두운데, 용민아?
그치?
그걸 다 키면 되지.
여기도 불 켜는 게 있네.
응, 됐어. 잠깐만. 씻으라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자, 여러분들, 저 우리 광안리 가나?
씻으라고.
어.
어, 케이비에스, 부산 케이비에스. 오, 내려가서 봐야 되겠다. 아직까진 잘 모르겠는데 느낌을. 오, 바다 냄새.
원래 여기서 다 앉아서 다 먹거든.
아, 여기서?
음. 분위기 좋지?
와, 이 진짜 예쁘다. 어. 아, 이게 광안대교구나.
나 여기서 서로 먹어보고 왔어. 아, 진짜? 가자! 우리 약간 거기 사람 많은 거기 가서 먹자.
이제 가? 그냥? 근데 여기 해수욕장이 아니구나.
근데 일로 절로밖에 못 나가지 않아? 절로 나갈 수 있나? 못 나가요.
여기서 취식이 불가능해가지고, 예, 광안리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부산에 처음 와보는데 너무 얼떨결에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마린시티인가? 이게 마린시티인가요? 요거 저쪽에 해운대인가? 아, 이거 광안리입니다. 어. 아, 근데 부산만의 그 감성이 있네. 하, 모래.
뭘 그때 당해. 그때 당했다, 이거는.
일로 가.
사비루바수.
모래 한번 듣고 가자.
와. 아, 뭔가 지금 부산에 와 있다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 여러분들. 부산입니다.
소고기 말이지. 괜찮아. 소고기 말이지. 태어나면 나.
광안리 꾸덕집.
내일 없나? 그 주문할게요. 소고기 말이지 하나 하고요.
야, 이 씨도 되게 오래됐다.
존나 문어라고? 야, 여기 문어라고?
국물 한 맛, 맛 한.
아니, 그 계산한 걸 왜 찍어?
어, 여기 좋다. 아, 둘째 날 문래가 또 왔습니다. 저희는 또 밀면을 먹으러 갑니다. 밀면을.
안 먹어봤지, 한 번도.
밀면을 저희가 안 먹어봤죠. 밀면을 먹으러 거기 동네가 어느 동네죠? 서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추나 추동 밀면 서면 본점.
맞아요. 잘라 잘라. 왜 잘라? 정하고 와, 정하고.
내일도 찍을 거야?
어?
내일도 찍을 거야?
말하고 아무리 말해도 화난 듯한.